이거 뭐야, 사람이야? 아이씨! <laughs> 저 새끼도 죽었어. 미션?
미션 걸어도 됨.
무슨 미션? 갑자기 무슨 미션이야? 나에게 어떤 시련과 고통을 주려고. 돌잡이 치킨 2만.
돌잡이 치킨 시 2만 3코.
오케이, 기웃기웃. 가봅시다. 권총은 제외? 진짜? 아, 나 P18C 나오면 그래도 권총 들고 싶긴 한데 권총은 제외한다면 뭐 좋지. 과연 나는 성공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차가 없네. 차가 주변에 차가 단 한 대도 없어. 근데 내 쪽에? 내 쪽에 아무도. 잠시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샷건이에요? 오, 풀 파츠. 나쁘지 않아, 샷건. 컴퓨터인가봐요. 아, 살았다. 샷건 탄이 더 없다고. 다른 건 모르겠는데 다섯 발로 싸우는 건 아니잖아? 여기 있다. 저기 사람 있는데? 털리긴 했네요. 찌끄레기라도 좀 없습니까? 샷건 탄 찌끄레기라도. 아니, 뭔 다 싹 다 비워먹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 보이죠? 개라색이 날 봤나? 아이씨. <laughs> 저 판은 진짜 이런 거지도 이런 거지도 없다, 씨.
첫 번째, 두 번째 보이는 총 두 개로 하자.
뭐야, 나 좋지. 와. 어? 스크스. 에이. 잠시만. 감상이 저럴 때가 아니야.
피카츄.
야, 이 거카구 싸가지 없는 새끼. 그래도 전판보단 양호해. 아니, 아, 혈압 올라 갑자기. 저걸 훔쳐가네. 저 차만 못하게 하면 돼요. 저 차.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오면 뒤지는 거야 그냥. 아! 아, 깔끔. 아, 만족해. 광고 잡았어. 그래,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제발! 제발! 그래, 쭉 들어가.
안녕하세요.
싸가지 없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차로 쳐벌리려고 했는데. 혼! <laughs> 아, 좋았어. 고독에 소리 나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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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하고. 좋아, 새 차 얻었고. 제발, 제발.
싸워? 싸워? 이상 못 참아. 나가지 없는 새끼. 누가 날 쏘래. 그니까. 이거 먹다 막 뒤지는 거 아니야? 왜 답이 있어? 답은 좀 무서운데요? 뒤지면 뒤지는 거지 뭐. 뭐 어째? 나이스. 자기장 개 좋아요. 혁을. 이거 14생존이거든요. 14명? 천천히 하면 그래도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야, 바로 아래. 아, 조졌다. 잡았다. 나이스. 아, 가자. 조금만 더 힘내면 된다. 조금만 더. 짱 좋네. 내 뒤에 뭐 없으면 되거든요. 있다. 뭐야. 고마워. 자기장 진짜 개 좋거든요 지금 저한테. 예, 돈이 걸리니까 사람이 미쳐버리는구나. 제발. 아, 한 대. 막 14가 죽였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미쳐. 아니, 자리가 너무 안 좋아. <laughs> 마지막에 개 짜증나. 사람, 아, 있다. 잠시만. 여기 내렸죠? 이러면 뭐죠? 앞에 있는 거 두 개 쓸게요. 이거 K2랑 미니? 그나마 제일 정석이거든요. 아, 미쳐. 박격포 뭐야? 와, 놓쳤어. 컴퓨터니? 컴퓨터 아니야. 사람이야. 평소 같으면 여포처럼 하거든요. 준여포. 근데 못하겠네. 뭐야, 저기.
뚝배기 맞았는데? 오케이, 뚝배기 맞았죠? 제가 앞을 봤어요. 오토바이? 여기 사람 있다는 건데. 오케이, 사람 봤죠? 아, 전봇대 진짜. 저기 안 죽냐? 야, 그거 내 건데. 오케이! 먹으러 가냐 안 먹으러 가냐인데 저 먹으러 가야겠다. 안 되겠다. 수류탄 챙겨와야 돼. 오케이. 그러자. 맛있겠다. 오, 내 자리 먹혔다. 어, 뭐야. 뺏겼어, 내 자리 다. 아, 어디 먹냐? 저기 먹자, 창고. 창고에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하지? 오, 사람 있다. 어. 잠시만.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어디 먹지? 여기 사람 있고. 아, 창고에 사람 있었고. 이거 뭐야, 사람이야? 아이씨! <laughs> 저 새끼도 죽었어. <laughs> 원쿼터? 너무 힘든데? 너무 일자로 달려오긴 했어. 그리고 <laughs> 이게 살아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생기니까 스트레스 받네. 평소 하던 대로 해야겠어. 안 되겠어. 자, 갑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아, 또 E2. 아, M24다. M24는 못 봤는데. M24면 만족해. 그래도 이번에도 그래도 정상적인 조합이라 만족합니다. 이 정도. 자기장 이거 여기 못 들어가는 구역이거든요. 절반이 못 들어가네. 어, 비밀 열쇠. 어차피 비밀 열쇠 먹으면 뭐해? 먹을 수 있는 게 없는데 비밀의 방에서. 엽니다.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짜라란. 제세동기. 헉? 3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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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 8배. 여길 먹을까?
안녕하세요.
있네, 사람.
와, 와, 삼뚝이라 살았지. 순간 뇌정지 왔어. 자기장아, 도와주질 않니. 여기 나쁘지 않다. 여기 먹자. 여기 좋다. 이게 못 올라가는 곳이거든요, 여기. 오, 쉣. 자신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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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 있게. 내가 못 쏴서 이겼죠. 잘 쏘는 애였으면 그냥 바로 죽었어요. 나와라, 나와라. 가만히 뭔가를 보지 않겠니, 너도? 딱 조준. 오케이. 309m. Nice. 고맙다. 넌 내게 선물이야. 자기장 나쁘고 마지막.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조졌다, 조졌다. 와, 인생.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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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세동기, 제세동기. 아, 이게 있어서 살았다. 아, 잘못해가지고 차가 뺑 굴러갔네. 야, 너도 가야 되잖아. 아니, 아, 차가 굴러가냐, 차가, 씨. 뒤져라, 너도 뒤져, 너도 뒤져. 그냥 탁 뒤져. 너도 뒤져, 그냥 뒤져. 죽어, 이 새끼야. 아니. <laughs>
키키키키키윽 금융치료하세요 수고비.
10,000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